장사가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? 아무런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본사에서 와서 다 도와주니까 할 수 있더라고요.
청담동 샤브를 창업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제가 원래 샤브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샤브를 먹으러 다니는데 일 인으로 이렇게 딱 팟이 나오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. 대부분 가면 같이 한, 한 팟에다 놓고 막 이렇게 먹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저는 별로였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게 딱 내, 제 스타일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일단 육수가 너무 맛있잖아요. 고객님들께 뭐가 맛있어요? 그러면 고민돼요. 뭐가 맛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. 진짜 다 맛있어요. 고객님한테 와, 진짜 다 맛있는데? 막 이러면서 얘기하거든요.
네. 이제 처음 매장을 계약하셨을 때 뭐 가족분들이나 지인들의 반응은 어땠어요?
저희가 유월 달에 오픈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반응이 왜 하필 여름에 오, 장사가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? 장사를 안 해봤던 사람이라 할 수 있을까? 힘들 텐데. 대부분 다 그랬거든요. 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이거를 하게 됐으니까 다 거의 뭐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? 어, 그 정도 다 그렇게 얘기하셨거든요. 근데 정말 그때 하길 잘했고 여름이니까 뭐 배운다라는 마음이었는데 그때도 너무 바빴거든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항상.
그러면은 여름하고 겨울하고 이제 비, 성수기, 비성수기가 나누어진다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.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여름에 오픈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쭉 이어지는 것이 비수기는 없는 것 같아요.
없는 것 같아요.
샤브는. 그리고 유행도 안 타는 것 같아요.
아, 여름에는 본사에서 새롭게 뭐 신메뉴라든지 하나요?
음. 저희가 냉모밀 있어요. 샤브 덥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냉모밀을 먹는데 저희 냉모밀도 진짜 맛있거든요. <laughs> 여기 특성상 이벤트로 오시는 분이 계세요. 여기 샤브집인데 냉모밀 파세요 할 정도로. 그리고 저희 냉모밀을 먹겠다고 지방에서 오세요.
일부러.
그리고 전화하고 오세요. 그래서 다른 데 다 냉모밀 있거든요. 주변에도. 근데 저희 게 최고래요. 진짜 맛있어요.
여러 샤브 브랜드가 있는데 저희 브랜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음. 일단 맛있잖아요. <laughs> 뭐가 필요해요? 제가 십팔 일 날 오픈했는데 십오 일까지 직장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. 준비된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오픈하기 전날 본사 직원들의 도움으로 하나하나 전부 다 모든 걸 그때 다 배운 거예요. 아무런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본사에서 와서 다 도와주니까 할 수 있더라고요. 진짜 뭐 쓰레기통 하나 뭐 이런 것까지도 작은 것까지 리스트가 다 있으니까 제가 그냥 할 수 있더라고요.
주 고객층이 어떻게 되실까요?
이유식 끝난 애기들, 밥 먹기 시작한 애기들 있잖아요. 집에서 밥 잘 안 먹는다는 애기들이 저희 매장에 와가지고 밥을 엄청 잘 먹는 거예요. 진짜로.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깜짝 놀라요. 얘네들이 이렇게 잘 먹는다고. 그러면서 그런 아이들부터 해가지고 연세 백 세 할아버지가 계세요. 그러니까 올해 백 세가 되셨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진짜 고객층이 다양해. 밥 먹기 시작하는 아이부터 백 세 할아버지까지. 그러니까 어떤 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
음. 음, 초보 사장님도 운영하기에 난이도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요리를 잘 못해요.
<laughs>
<laughs> 잘 못하는데 제가 지금 여기 주변 매장에서 어떻게 보면 저희 매장이 가장 고객님들한테 인정받은 그런 상황이거든요.
어.
저도 한 거 보면 다른 분들 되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맛있는 샤브를 선택하셔야지. 그러니까 일단은 맛이 있어서.
청담동 샤브 수익은 어떻게 될까요? 몇 퍼센트로 얘기해 주셔도 돼요.
수익 한 이십오 퍼센트? 그 정도 된다고 봐야 되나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본사의 교육이나 오픈 지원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을까요?
처음부터 모든 게 다 본사에서 다 도와주셨으니까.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삼 일 전까지 회사를 다녔는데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제가 그걸 했어요. 그것도 아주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음.
이제 오픈을 하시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 본사에서 피드백이 빠른 편인가요?
어, 제가 죄송해서 주말이나 좀 늦은 시간에는 안 하려고 하는데 정말 그 바로 와요. 진짜 바로 와요. 너무 빨리 온다 할 정도로 전화도 바로 받아주시고.
벨라시타점을 어떻게 운영하고 싶으세요?
고객님들이 찾아와 주시는 곳, 그리고 고객님들이 홍보 이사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저를 붙잡아 두는, 어디로 갈 수 없게끔 붙잡아 두는 그런 곳으로 만들고 싶어요.
그 청담동 샵 예비 창업주분들에게 조언이나 해주실 게 있을까요?
며칠 전에 어떤 분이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. 막 여기를.
네.
어? 뭐 도와드릴까요? 그랬더니 아, 인테리어가 너무 멋있어서 예뻐서 찍었다 라고 하시면서, 그러면서 이제 샤브 창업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맛을 보세요. 거기 이제 갔다 오신 것 같아요.
음.
그 설명회 하는 데를 가지고 뭐 지원을 어떻게 어떻게 해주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음, 일단 음식 맛을 보세요. 뭐 그렇게 지원해준다 할 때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. <laughs> 그쪽으로 가시던 고객님들이 저희 지금 다 이쪽으로 넘어오시거든요. 롯데백화점에 계시던 어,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오세요. 고객님 어제도 오셔가지고 리뷰까지 쓰시고 가셨어요.
근데 맛이 다르다는 거죠. 음. 일단 창업을 하는데 지원해 주는 거, 뭐 얼마, 뭐 공사비 지원해 주고 막 이런 거, 예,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음식 맛을 먼저 보세요.
마케팅 지원.
왜 이걸 선택하셔야 되는지.
청담동샤브 본사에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?
바라는 점? 지금 너무 잘해주셔서 항상 그냥 이대로만, 네, 이대로만.
똑같이. <laughs>
<laughs> 너무 잘해주셔서.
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
왜냐면 그게 저희 실생활 말씀드린 거거든요.
네.
저희 고객님들이 진짜로 하다못해 여기 운영하시는 사장님 계세요.
아, 여기.
식사하러 오시더니 진짜 맛있다고, 자기네 거도 맛있다고, 네, 하고 계세요.
아직도 하고 계세요?